자, 저희가 긴장을 좀 많이 해서 답변이 매끄럽지 못하거나 충분한 답변이 되지 못했던 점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 내일까지 작전 타임이 계속 진행되니까 내일은 또 다른 캐스트로 진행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내일 또 자리가 좀 있으니까 내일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또 내일표를 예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가운데로 와주실까요? 뭐 어떤 대형으로 설까요? 어떤 대형으로? 어, 어떻게 약간 농구단 느낌으로 갈까요?
아, 농구단 느낌이요?
네. 네, 농구단 느낌. 뭐 어떻게 약간 선생님께서 이렇게 있으시면.
아, 우리 농구단 맞아요?
아, 아, 그래? 아, 농구단 어떻게 서는지 제가 키가 커.
막 서커스단처럼
<laughs> 자, 먼저 왼쪽부터 가겠습니다. 왼쪽. 자, 오른쪽. 네, 오른쪽.
아.
자, 그다음에 가운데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야! 이기자!
슛 포즈 할까요? 슛 포즈 다 같이? 네. 슛을 하든지 패스를 하든지. 하나, 둘, 셋. 에이. 슛, 패스. 슛, 패스. 패스. 선생님 가운데 오시고. 선생님 가운데 오시고. 또 선생님이니까 또 이렇게 한번 또 자유로운 포즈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. 네. 아니요, 화이팅 하는 포즈 할까요? 네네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박로구청 화이팅! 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자, 여러분 포토타임 이만 슬레이트 찍겠습니다. 삼, 이, 일, 땡!